짝눈의 유형들은 거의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게 수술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laughs> 아니, 이거 언제 적 건데? 이거 그때 옛날에 했던 거잖아요.
있다!
있다. 제일 많은 거, 한쪽만 속쌍꺼풀 있는 사람.
왜 그런지 아세요, 실장님?
왜 그런데요?
속쌍꺼풀이 살짝 있으면요, 눈동자 앞을 가리는 게 덜 하기 때문에 그쪽 눈이 좀 커 보이고, 속쌍꺼풀이 하나도 없는 쪽은 그만큼 많이 덮이기 때문에 그쪽 눈이 작아 보입니다. 거울 볼 때 차이가 나는 부분은 대부분의 경우 이제 덮인 정도의 차이 때문에 짝눈인 경우가 많아요. 특히 90% 정도에서는 오른쪽 눈이 더 많이 덮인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속쌍꺼풀이 있는 쪽은 덜 덮이고 속쌍꺼풀이 없는 쪽은 많이 덮이니까 작고 커 보이는 그런 짝눈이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 유형. 두 번째는 눈 뜨는 힘이 양쪽이 틀린 경우. 한쪽은 조금 자목에 뜨고 한쪽은 또렷하게 뜨고, 이런 사람도 양쪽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선천적으로 그러신 분들이 많죠. 보통 한쪽에 안검하수가 좀 있는 경우, 심한 경우에는 거의 뭐 되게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하지만은 기본적으로도 양쪽이 비슷해 보이는 분들도 실제로 이제 눈썹을 들어서 보면은 눈 뜨는 힘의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쪽 눈이 살짝 덜 떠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한쪽 눈이 오히려 더 많이 떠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많이 떠지는 쪽이 눈이 커 보일 거고요. 적게 떠지는 쪽이 눈이 작아 보이고, 반대로 쌍꺼풀은 많이 떠지는 쪽이 쌍꺼풀은 작아 보이고요. 덜 떠지는 쪽이 쌍꺼풀은 또 두꺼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쌍꺼풀 두께가 차이 나시는 분들은 쌍꺼풀의 높이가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은 눈 뜨는 힘이 다르기 때문에 쌍꺼풀 두께가 달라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짝눈 수술할 때는 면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유형, 안구의 깊이가 다른 경우.
모든 사람이 이제 안면이 완전히 대칭인 사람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은 그 차이가 심한 분들, 보통 제가 상담했을 때 설명드리는 경우에는 보통 앞 안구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안구의 위치가 다르거든요. 한쪽 눈은 더 위에 있고 한쪽 눈은 밑에 있고, 한쪽 눈은 더 앞에 있고 뒤에 있고, 반 나눴을 때 안구의 위치 자체가 3차원적으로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안구의 위치가 더 깊은 쪽, 그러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 더 먼 쪽에 안구가 있는 그쪽 눈은 좀 작아 보일 거고요. 그만큼 또 많이 덮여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쪽은 오른쪽이 많이 있습니다. 안구의 깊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시는 분들은 쌍꺼풀 두께를 기준으로 맞춰서 수술을 했을 때 앞부분 시작점, 흔히들 말하는 인라인, 아웃라인 하는 그 부분 시작점이 조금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유형, 보통 눈 뜨는 힘이 약하면 이렇게 눈이 감기잖아요. 반대로 한쪽만 이 아래 눈꺼풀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눈동자가 반대로 밑에서 가리는 거지. 그런 분들도 짝눈인 경우가 있어요.
예리한데? 예리한걸?
<laughs>
드물긴 하지만은 이제 밑에 눈꺼풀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경우에는 밑트임이라는 수술로 아래 눈꺼풀을 좀 내려주게 되면은 보다 대칭이 맞아지는 쪽으로 수술도 가능합니다. 이제 피부 덮이는 정도가 다른 경우에는 쌍꺼풀 두께는 똑같이 맞추고 절제량을 달리해서 그렇게 대칭을 맞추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안구 깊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경우에는 쌍꺼풀 두께를 기준으로 해서 맞춰서 수술합니다. 앞부분 시작점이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는 한데요. 시작점이 같다고 하더라도 쌍꺼풀 두께가 차이가 나면은 그 차이는 훨씬 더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두께를 맞추는 쪽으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눈 뜨는 힘이 다른 경우에는 물론 눈 뜨는 힘이 약한 쪽을 조금 더 올려줘서 수술을 해야 될 거고요. 또 한쪽 눈 뜨는 힘이 또 센 경우에는 내려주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다르게 잡긴 하지만은 그 차이는 1mm 이내 선에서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다르게 잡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미세하게 다르게 잡는다는 게 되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 미세한 차이 하나로 수술 결과가 아예 틀려져 버리니까.
그건 원장님이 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짝눈의 유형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요. 평소에 거울 보고 자기 눈이 짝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텐데요. 궁금하신 사항 있거나 하시면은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